참 예수님, 잠언 30장 21절에서 23절을 보면 재밌는 내용이 나옵니다. 땅을 뒤흔들고 꺼지게 할 일 네 가지. 내용은 이렇습니다. 종이 임금이 되고 바보가 부자가 되고 꺼림직한 여자가 시집가고 계집종이 안주인 자리를 빼앗는 것이다. <laughs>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여기서 마지막에 나오는 계집종이 안주인 자리를 빼앗는 다는 이 내용이 오늘 일독서 창세기에서 발생하죠. 그래서 마치 사랑과 전쟁 한 편 보는 것 같은 그런 내용이 오늘 창세기 내용입니다. 아브람과 사라이 사이에 자식이 생기지 않자 사라이는 스스로 아브람에게 자신의 여종 하가르와 한자리에 들라고 제안을 합니다. 하느님의 부르심을 받고 하늘의 무수한 별들처럼 많은 후손을 약속받은 아브람에게 자식이 생기지 않는다는 것이 좀 모순처럼 보이는 부분이죠. 오랫동안 자식이 생기지 않자 잠자코 기다릴 수 없는 조급한 마음에 사라이는 하와의 후손답게 얼핏 매우 합리적이고 또 어찌 보면 아브라함 생각해 주는 것 같고 아주 통 크게 결정하는 것 같은 그런 아이디어를 아브라함에게 제시한 것이고, 아브라함은 사라이의 말을 문제의식 없이 묵묵히 받아들입니다. 물론 여인이 자기 여종을 남편에게 내어주고 후손을 이어가게 하는 게 그 당시에 관습으로 통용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이 이야기는 그 관습에 대한 문제의식을 드러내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여기에 등장하는 인물들이 그 결정 이후에 각자가 맞이하게 되는 어떤 심경의 변화, 상황의 변화를 보게 합니다.
아브라함의 후손을 임신한 여종 하가르는 더 이상 사라이에게 순종하지 않고 자기 여주인을 업신여기기 시작했고, 사라이는 하느님의 약속을 믿고 기다리지 못하고 자기 머리로 만들어낸 현실적이고 합리적인 계획 때문에 도리어 자신이 고통을 받는 결과가 생긴 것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더 깊이 들여다보면 사라이는 하와가 그랬던 것처럼 그 일의 책임을 아브람 탓으로 돌리고 있고, 아브람은 또 거기서 아담이 그랬던 것처럼 한 발 뒤로 물러서며 당신 여종이니 당신 좋을 대로 하구려, 그렇게 사태를 적극적으로 정리하지 않고 회피하죠. 그 바람에 사라이는 더 이상 아브라함의 간섭 없이 이제 하가르에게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근거를 마련하고 상황을 재역전시킵니다. 고통받고 속을 끓이던 사람이 이제 박해자로 거듭나고, 중재자가 되었어야 할 사람은 무능한 구경꾼이 되고 만 것이죠. 결국 하가르는 사라이의 구박을 피해 도망을 가게 되고, 그러다 천사를 만나 다시 돌아가서 여주인에게 복종하라는 명령을 받게 됩니다. 천사가 하가르에게 명령한 이 복종하라는 이 말은 모든 상황을 다시 질서 잡고 올바른 방향으로 바로 잡아주시고자 하느님께서 다시 섭리하실 수밖에 없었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주인에게 순종하고 하느님의 약속을 믿고 기다리라고 요구하시는 하느님의 뜻은 하가르에게뿐만 아니라 이 사건 관련자 전체에 대한 해답인 것이고, 이 이야기를 통해서 그 의미를 마음에 새겨야 할 우리 모두에게 주시는 메시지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어떤 면에서 보면 사라이는 나름대로 좋은 마음으로 현실적이고 실용적인 아이디어를 제시했던 것이라고 그 의도만큼은 애써 좋게 봐줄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결국에 그것은 하느님이 바라시는 때와 방식이 아니었고 자기 뜻이 앞선 것이었기 때문에, 또 거기에는 여종을 이용해서라도 후손을 얻고 싶은 인간적인 욕심도 뒤섞여 있었기 때문에 그 계획이 모래 위에 집을 지은 것처럼 얼마 가지 않아 나쁜 결과를 낳고 거기에서 고통을 받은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아내의 뜻을 존중하는 좋은 남편인 양 아내의 뜻을 슬그머니 따라갔다가 골치 아픈 일에 휘말리게 되자 나 몰라라 했던 아브라함의 모습도 역시 너무나 미성숙하고 못난 모습이었죠. 하가르도 처음에는 주인의 심정을 헤아리는 마음으로 순종했을지 몰라도 나중에는 현실이 자신에게 유리해지자 자기 정체성을 상실하고 교만해졌습니다. 그래서 이 이야기를 전체적으로 보면 하느님의 뜻에 순종하고 믿음을 첫마음으로 지켜내는 것은 그만큼 반석 위에 집을 짓는 것처럼 큰 인내가 필요한 일이라는 것을 잘 알 수 있습니다. 또한 외형적으로나 결과적으로 하느님이 원하시는 일에 부합하는 일을 할 때라 할지라도 우리 마음은 얼마든지 다른 욕망에 뒤엉켜 하느님 보시기에 금방 허물어질 부실한 집을 짓고 있는 것일 수 있음을 묵상하게 해줍니다. 무슨 일이든지 처음에 좋은 마음, 좋은 명분으로 시작하기는 쉽습니다. 그리고 현실적이고 합리적이고 실용적인 것이 삶을 잘 꾸려나가게 하는 중요한 부분이긴 하지만 때로는 교회적이고 복음적인 사명과 당장 눈앞에 주어질 결과 사이에서 뚜렷한 정신을 세우지 못하면 결국 모래 위에 지은 집처럼 이루어야 할 일도 어그러지고 지켜내야 할 정신과 내면도 흩어지는 것이 신앙적 삶의 원리임을 이미 아브라함 시대로부터 우리에게 전해주고 계신 것입니다. 일의 결과뿐만 아니라 그 일을 이루어 가시는 모든 과정에서 하느님의 뜻과 섭리를 먼저 생각하고 헤아리는 것은 언제나 어려운 과제입니다. 그것이 비록 인간적으로는 답답하고 조급한 마음에 사로잡히게 하더라도 그 도전에 굴하지 않는 것이 신앙일 것입니다. 그래서 신앙은 늘 유혹과 도전을 받고 위기를 수반합니다. 우리는 종종 이 내적인 싸움을 쉽게 포기합니다. 진짜 도전과 반대는 외부로부터 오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서 활개친다는 것을 알면서도 말입니다. 강물이 밀려오고 바람이 휘몰아칠 때 우리의 신앙이 반석 위에 지은 집과 같다는 것을 더욱더 잘 확인할 수 있도록 하느님께서 아브람, 사라이, 하가르를 통해 우리 모두에게 건네시는 오늘의 음성에 귀 기울이도록 합시다.